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입니다. 오늘 주택은 충청남도 서천에 위치해 있습니다. 충남 서천군 기산면 산정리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이 보이고 있고 오늘 주택 쪽으로 조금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 주인공입니다. 남서향을 바라보는 시골집이고요. 아늑한 주택이고 시내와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는 시골주택입니다. 경계와 면적 안내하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한 필지로 되어 있고 대지로 백팔십팔 제곱미터, 평수로 바꾸면 오십육 점 팔 평입니다. 그 앞쪽에 도로와 접해 있고 코너에 위치해 있어서 양면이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주택 방향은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고 전체적인 내용 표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충청남도 서천군 기산면 산정리에 위치해 있는 남서향을 바라보는 시골집이고 토지는 대지 한 필지로 오십육 점 팔 평, 주택이 약 사십 제곱미터로 열두 평 정도 됩니다. 오늘 주택 내부 구조가 방 세 개에 주방, 화장실, 창고로 이루어져 있고 주택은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고 토지 등기 있고 건물도 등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건축물 대장은 없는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건축물 대장을 만들고 건축물 대장으로 보존 등기를 진행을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 기간에 건물 등기가 진행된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토지도 이전받고 건물을 이전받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해 있는 서천군 기산면 산정리라는 곳입니다. 서천군청, 서천 시내와 멀지 않고요. 버스 정류장은 걸어서 삼 분 거리고 초등학교, 중학교가 기산 면사무소에 있는데 차량으로 오 분 거리입니다. 서천군청까지 십 분이고 서천 아이씨까지는 대략 십오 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 주택 기준으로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접근성 좋은 곳에 위치해 있는 시골 주택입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서천군청인데 차량 이용하시면 서천 시내까지 멀지 않습니다. 주택을 기준으로 주변에 무덤은 있고 철탑은 없고 축사는 사백오십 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작은 산 아래에 위치해 있는 마을이 이곳 기산면 산정리라는 곳이고 이제 제가 걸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주택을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코너에 위치해 있어서 양쪽이 도로에 접해 있는데 저는 밑에 쪽에서 올라왔고 위에서부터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주차는 요 앞쪽에다가 대문 앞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요 입구 쪽에 현재 이 화장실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화장실 하나, 그리고 옆쪽에는 창고 하나가 있고 이제 문을 열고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주택이 있고 앞쪽에 마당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옆쪽에 보일러실인데 난방은 기름 보일러 쓰고 수도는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주택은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고 앞쪽에 막고 있는 건물이 없어서 주택은 밝고 햇빛이 잘 들어왔습니다. 바깥쪽에 아궁이도 하나 만들어 두셨습니다. 이제 문을 열고 주택 내부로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 입구 쪽에 있는 첫 번째 방이고요. 이곳이 이제 주방입니다. 오래된 시골집이다 보니까 수리해야 될 부분이 없을 수가 없지만 그래도 주택 내부 상태는 구조적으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옆쪽으로 가면 마루가 있고 마루에서 방이 연결되고 무엇보다 앞쪽에 그 창이 있는데 햇빛이 잘 들어오고 마루에 서 있어도 따뜻했습니다. 방 두 개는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 크게 사용할 수도 있고 따로 분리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구조입니다. 오늘 주택 소개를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충남 서천군 기산면 산정리에 위치해 있는 시골주택입니다. 토지와 주택 모두 포함해서 매매가는 삼천구백만 원이고 더보기 눌러보시면 해당 부동산 연락처가 있습니다. 저희 전원주택박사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